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디렉터 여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기본적인 실루엣에 색감이 재밌거나 패턴이 재밌거나 텍스처가 재밌는 그런 옷들을 즐겨 입습니다. 오늘은 로라로라의 무톤 자켓을 이용한 두 가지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착장은 핑크톤이 들어간 플라워 프린트의 원피스와 함께 매치해봤고요. 화려한 패턴이랑 이 핑크톤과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검정색 롱부츠와 그리고 검정 목폴라를 매치해서 자연스러운 무드로 풀어보았습니다. 두 번째 착장은 이 무톤 자켓을 좀 클래식하게 풀어보고 싶어서 패턴이 들어간 목폴라랑 기본 핏의 청바지, 캐멀톤의 앵클 부츠와 함께 매치해보았습니다. 퍼가 핑크색인 게 좀 어려워서 그냥 다 같이 패턴 막 믹스하고 컬러 믹스해서 좀 재밌게 입어보자는 생각으로 매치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신사 에디터 배다영입니다. 두 가지 스타일링 잘 봤고요. 정말 대단한 스타일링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소재를 좀 다양하게 해가지고 재미를 줬던 것 같아요. 훨씬 풍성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던 스타일링이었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은 여기가 핑크, 여기 안에 막 컬러 많고 이래서 데님 팬츠로 균형을 잡아준 스타일링이었고요. 밸런스를 맞추면서 레트로 무드는 살리는 스타일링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희원님을 보자마자 너무 강렬해가지고 정말 튀는 스타일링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보시죠. 첫 번째 스타일은 비치는 거 싹 이렇게 입어가지고 진짜 강렬한 느낌을 완성을 했어요. 레드 체크 패턴 팬츠를 매치했고요. 신발은 앞코가 둥글게 떨어지는 부츠를 매치를 해봤어요. tassel 있는 쬐끄만 가방을 일부러 안에다가 매치를 해가지고 가방인 듯 아닌 듯 가방인 너. <laughs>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 완전 빈티지 스타일링을 완성을 해봤어요. 이제 두 번째 스타일은 black and white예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터틀넥에 좀 길게 떨어지는 원피스 안에 몇 가지 줄이 들어가 있는 데님 팬츠를 매치를 했어요. 신발도 화이트에다가 잉크를 떨어뜨린 듯한 느낌의 부츠를 매치를 해가지고 시크하지만 패턴이라든지 포인트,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스타일을 완성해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것도 나름 세다고 생각했는데 에디터님이 하신 거 더 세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패턴이랑 컬러 진짜 아낌없잖아요? 하나도 놓치지 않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 스타일링을 통해서.
디렉터는 제가 혼자서 무드를 만들 수 있는데 에디터는 다른 타사 브랜드 제품으로 더 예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걸 매번 어떻게 하시는지.
나는 옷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거지.
<laughs> 옷을 진짜 잘 매치하는 사람들은 과한 아이템을 잘 진짜 매치를 하는 거지, 서로. 근데 저는 그걸 되게 잘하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진짜 만족해요. 아, 베스트 뽑아주세요.
네 번째, 개성 있는 아이템들로 다 합쳐져가지고 재밌어요. 메추리알 신발 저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요. 이거 뽑으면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다음 해부터 볼 수 없고. 근데 약간 black and pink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블랙핑크.
그쵸? 블랙핑크. 무슨 영어예요? 어렵죠. 저 영어, 저 국문과 나왔는데.
아, 국문과 나왔어요? <laughs>
<laughs> 아, 저 국문과 나왔어요. 아, 진짜.